큐 앤 에이 베스트, 이런 궁금증 누구나 한 번쯤은 가져보셨을 텐데요. 바로 확인 들어갑니다.
길쭉길쭉 뻗은 다리와 부러움의 대상인 훤칠한 키. 외모에 관심 많은 청소년들에게 키는 얼굴만큼이나 중요하죠. 무럭무럭 자라야 하는 성장기에 키가 작아서 고민인 우리 친구들. 일 센티미터라도 더 크기 위한 방법은 없을까요? 큰 키를 위해서 다들 한 번쯤 열심히 먹어본 이 음식.
콩나물. 콩나물이요.
콩나물이요.
길쭉길쭉한 콩나물. 정말 키 크는 데 도움이 될까요? 흔히 쑥쑥 잘 자라는 콩나물의 특성 때문에 많이 먹으면 키가 큰다고들 하는데요. 꼭 그런 건 아니랍니다. 콩나물은 알코올 분해를 돕는 아스파라긴산이 많이 들어있어 숙취 해소에 좋은 대표적인 음식으로 잘 알려져 있죠. 그런데 콩나물에는 아스파라긴산 외에도 많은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답니다. 단백질, 탄수화물, 섬유질, 무기질뿐 아니라 삼 군 비타민까지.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죠. 다양한 영양소를 한꺼번에 먹을 수 있으니 콩나물이 키 크는 음식이란 말이 꼭 틀린 말은 아니겠네요. 편식하지 않고 다양한 영양소 섭취하는 식사 습관. 롱다리의 비법입니다.